아빠 태희 누나가 알려준 거.
그게 뭔데?
아야, 하지 마.
욕 아니야?
큰 박유.
이건 이것도 이거잖아.
그건 뭐야?
더 큰 거.
오늘의 소감은? 오늘의 소감은?
잘 찍어주셔야죠.
오늘의 소감은?
저는 프로란 말이에요. 오늘 소감 너무너무 좋습니다.
이게 뭐야?
우와!
아이, 그렇게 하면
오늘의 소감은?
이거 그것보다 더 크잖아 이게.
아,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. 수고들 했다.
원상이 누나!
오늘의 소감은? 오늘의 소감은?
야, 어른들이 그거 보면 아무것도 모르겠다.
이거.
오늘의 소감은?
음, 재밌었습니다.
너 책도는 있냐?
세컨 있어.
너는 저 뒤에서 투 앞에서 던지는 거 찍어 앉아서.
너 맞겠어? 맞아.
괜찮아.
낮은 자세. 오.
<laughs>
너무 금, 금
잘 찍고 있어?
여기 찍고 있는데.
밟았어요. 금 밟았어요. 금 밟았어.
어린아이 웃음 같아. 네.
아이씨.
네.
오!
에이.
아빠 손이야, 여기.
이.
어우, 이 집순이들은 계속 집에만 있어, 왜?
어, 아빠 금 밟았어.
아니, 끝났어.
네 개.
네 개 성공? 열 개네. 될것 같은데?
너도 해볼래?
할, 그거 찍으러 가지?
어, 잘 찍어줘. 얼굴이 다 나오게 찍어줘.
아!
노른자 먹어.
맛있겠다.
응, 먹어, 먹어, 이리 와.
오렌지가 오고 있습니다. 이상원, 너 투어하게?
발 놓는 곳. 발 놓는 곳.
하게? 아니. 안 할 거야? 그럼 왜 하는 거야?
아빠라고.
나 해볼래.
해봐, 다 열 개 던져서 몇 개 넣는데 나 네 개야. 네. 너 신분증 있어 지금? 응. 지금 있어?
어, 여기 발바닥 놔야 돼.
한다.
잠깐만. 야, 여기 저것도 있었다.
쭉.
폭죽도 있어.
뭐 어디 가는 거야?
아, 이제.
어저께 주민등록증.
자, 기다려.
나 글씨 써.
기다려봐.
아니야, 이걸로 쓰자.
여기 던져. 간다.
아직.
아!
야, 너 여기
네. 정성껏 좀 해주면 안 돼?
쉬운 게 아니야. 네 개 넣기도 힘든 게 쉬운 게 아니야. 카메라 맞추고.
아빠 근데 아빠 근데 여기 이범진 다라고 써놓으면 좀 불쾌한가?
아, 점수 산대 왜?
만 원.
뭔데?
쉽지 않지?
아, 주워. 좋아.
지금 아빠가 챔피언이야.
아, 아직은
야, 이 사람 너 해봐.
뭐야, 내
빨.
녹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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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아. 철이 철 아니잖아 그거. 그지?
다른 건 넣지 마.
어, 진짜 녹네.
누가 더 봐. 이거 어떤 아저씨 여기도 녹 녹았네 벌써.
봐봐.
그지? 녹아.
헐.
여기 나도 녹였어.
오렌지 먹어. 너도 녹였어? 그거 뭐지? 케이티인가?
이 돌도 온도해볼까?
음.
좀 아닌가?
그 돌이야?
네.
야, 스테이크처럼 생겼다. 야.
그 여기다 두면 따뜻해지겠죠, 이게.
따뜻해지겠지?
좀만 이쪽에다가 올려놓을까?